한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던 우당탕탕 야옹이 시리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많은 독자들에게 읽히고 있는 책이고요. 굉장히 다양한 여러 권들의 책이 눈에 띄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목들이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제목 밑에는 각각의 어떤 이미지들을 보여줌으로 해서 이 독자들의 시선을 좀 끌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고요. 구도 노리코라고 하는 일본 작가가 쓴 책인데 이 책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초판은 2018년에 나왔고요. 2019년까지 총 6쇄가 팔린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야기는 너무나도 단순하고 반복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당탕탕 야옹이라고 하는 시리즈 제목에서 볼 수도 있듯이 고양이들이 눈빛을 한번 보세요. 굉장히 개구집니다. 표정의 변화도 없고요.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입니다. 이 여러 마리의 고양이들이 말 그대로 세트로 나와서 우당탕탕 하는 거예요. 사고를 치는 겁니다. 근데 아이들은 행동과 의미 이런 것들을 소리로 표현한 의성어나 의태어들에 대해서 되게 흥미를 많이 느낍니다. 아이들이 이제 똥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느낀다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아이들은 뭐 뿌지직, 빠지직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되게 재미있어 하고요. 뭐 우당탕탕 이런 것들도 되게 흥미있게 다가오는 그런 단어로 느끼는 것을 경험적으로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라든가 도깨비, 뭐 초밥, 일본 작가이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초밥이 가깝게 느껴지겠죠. 빵, 그리고 이제 기차, 그리고 이제 비행기라고 하는 소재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재밌는 이야기들을 소개해주고 있는 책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장면 장면들이 거의 이제 시리즈 같은 책들은 반복되는 게 어떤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의 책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지역이나 문화에 상관없이 가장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이 빵 공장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들의 표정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뭔가 사고를 칠 것 같은 느낌의 표지입니다. 편안하고 평화로운 빵가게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주 굉장히 다양한 빵들이 있습니다. 독자층이 만약에 굉장히 좀 저연령층이라면 이 페이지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소라빵, 크림빵, 거북빵, 문어빵, 건포도빵, 옥수수빵 등등 굉장히 많은 빵이 있고요. 이 중에서 어떤 빵이 가장 맛있을까 이런 이야기만 가지고도 굉장히 긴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사실적이면서 흥미로운 페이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뒤에 보시면 야옹이 8마리가 뒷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일직선으로 서서 쳐다보고 있는 장면이 나타나고요. 이제 이 다음 장면에서는 예측하실 수 있는 것처럼 사고를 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몰래 빵집에 들어와서 밀가루와 뭐 우유, 베이킹 파우더 등등을 넣고 이제 빵을 만드는데 이게 베이킹 파우더를 한 통을 다 넣어버리는 게 보이시죠? 이러다 보니까 빵이 그냥 부풀어 가지고 이 빵집이 폭발해버립니다. 폭발해버리면서 이렇게 엄청나게 큰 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주변에 보시면 온통 건물들이 다 부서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이들은 이 장면에서 굉장히 큰 흥미를 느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사고를 친 거죠. 빵집을 폭발시킬 만큼 빵을 크게 만들어서 이 빵집 주인에게 많은 피해를 준 건데, 요 장면에서 보시는 부분들이 모든 그림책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자, 이 부분만 한번 읽어 드리도록 할게요. 너희들 말이야, 한밤중에 남의 공장에 숨어들어서 이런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안 돼요. 야옹. 그럼 나쁜 짓 한 줄은 알고 있는 거야? 알아요? 야옹야옹. 좋아, 그러면 지금부터 일을 좀 해줘야겠어. 요 멘트가 이 시리즈마다 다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여기에서 그럼 어떠한 일을 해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빵집이 부서진 것에 대해서 보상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또 흥미로운 접근이 가능하고요. 많은 대화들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장면에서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이 빵들을 서로 나눠 먹는다든가 후속적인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아이들에게는 좀 만족스러운 어떤 장면으로 다가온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공통적으로 보면 이 우당탕탕 야옹이라고 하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야옹이들이 굉장히 많이 사고를 칩니다. 근데 이 사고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아이들은 본인들이 했던 행동들과 유사한 것들이 많죠. 궁금한 것들도 많습니다. 빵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이거는 이만큼 넣었을 때 빵이 어떻게 될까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어른들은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하게 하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이 책 내용을 통해서 대리 만족을 하게 되는 경우도 아이들이 이 책을 좋아하게 되는 어떤 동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소리에 대한 표현, 이런 것들도 아이들에게는 큰 흥미로 다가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서 재미있고 따라하기 쉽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동일한 형태의 표현이 반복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책은 사실 어른들이 보기에는 큰 어떤 메타포라든가 이야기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별로 없습니다. 단순하게 아이들이 이 책을 보면서 부모님과 대화할 수 있다거나 흥미로운 어떤 사건들, 흥미로운 어떤 이야기들을 접할 수 있는 측면에서 좀 재미 위주로 볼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